자, 세 번째 평행선과 넓이에요. 자, 두 직선 L, 얘랑 얘랑 평행할 때 평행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 이 삼각형이랑 삼각형 디이씨 얘랑은 밑변 비씨 얘가 공통이라는 거죠. 그리고 높이 같아요. 그러므로 서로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가 그냥 평행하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 비씨 이 밑변이 같으면은 자, 이렇게 돼 있는 삼각형 있죠. 음, 얘랑 얘랑 얘랑도 넓이가 같다라는 거예요. 음, 여기가 평행하면. 그래서 자, 여기 어, 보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디 이렇게 있어요. 그쵸? 여기에서 자, 여기에 이제 평행선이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이 삼각형의 넓이랑 이 삼각형의 넓이가 서로 같죠. 그래서 여기를 밑변으로 보고 높이 보면은 이 사각형의 넓이를 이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풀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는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필수 문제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디랑 선분 비씨가 평행이래요. 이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라죠. 자, 그러면은 여기 볼게요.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비씨 이 삼각형이랑 디비씨, D, D, B, C 이 삼각형은 자, 여기랑 여기랑 평행하죠. 그랬을 때 밑변 비씨가 같죠? 그래서 얘는 맞아요. 그래서 틀린 거죠. 옳지 않은 거니까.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디, A, B, D 이 삼각형이랑 삼각형 에이씨디, 에이씨디 이 삼각형도 밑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평행하니까 얘랑 얘랑도 넓이가 같죠. 그래서 땡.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오, 에이비오 에이비오랑 그리고 디오씨, 디오씨 여기 넓이. 자, 얘는 아까 전에 우리 삼각형, 음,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같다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얘는 공통이니까 여기 여기 넓이도 같겠죠? 그래서 땡. 그리고 여기 에이오디, 에이오디 이 삼각형이랑 디오씨, 디오씨 이거의 넓이랑은 당연히 다르죠? 그래서 일단 사 번. 그리고 에이비디, 에이비디 이 삼각형의 넓이랑 오비씨, 오비씨 이 삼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또 다르죠? 그래서 사 번이랑 오 번이 정답이 돼요. 필수 문제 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선분 에이이 그리고 비씨가 평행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거죠. 자, 삼각형 에이이디, 에이이디 여기 삼각형 얘랑 그리고 에이이, 에이이씨 얘랑 얘랑 여기 평행한다 그랬고 여기 어, 같죠? 그랬을 때 공통이니까 여기 여기 같으니까 얘는 옳지 않은 거니까 땡. 그리고 자, 삼각형 에이씨디, 에이씨디 이 삼각형이랑 D, D, E, C 이 삼각형이랑 얘도 여기 공통으로 해서 평행하니까 똑같죠? 그래서 땡. 에이피디, 에이피디 이 삼각형이랑 피이씨, 피이씨. 자, 얘랑 얘랑은 아까 전에 이 삼각형, 이 삼각형 같은데 어, 여기 똑같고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 알고 있으니까 얘도 땡이죠. 그리고 에이이피, 에이이피 얘랑 C, 피씨디, 피씨디. 자, 얘랑 얘랑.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비슷해 보여가지고 맞을 수는 있겠는데, 음, 애초에 여기가 같으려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밑변이 여기가 평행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평행하지가 않죠. 음, 그래서 얘는 틀렸으니까 정답이 돼요. 사 번. 음. 자, 이렇게 보면은 돼요. 자, 이렇게 자, 여기 평행하고 음, 밑변을 이렇게 여기로 잡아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은 얘 똑같죠? 이거의 넓이랑 이거의 넓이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 여기가 평행하지가 않으니까 얘도 틀린 거예요. 그래서 생긴 것만 보고 이렇게 풀지 말고 어디가 평행인지 확인해 주면 되죠. 자, 여기는 삼각형 에이비씨. 이거 에이비씨예요. 삼각형 에이비씨. 그 사각형 에이비이디. 에이비이디. 요 사각형이죠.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얘도 어, 맞았으니까 땡. 그리고 이 번 평행선과 넓이를 이용하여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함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유클리드의 방법이라고 해서 어, 피타고라스 증명하는 방법은 수십 가지가 돼요. 그게 이제 그 중에 하나인 거죠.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세 정사각형을 그리면 삼각형 에이씨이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이, 에이에프씨, 에이에프엘이므로 음, 사각형 에이비씨디랑 사각형 에이에프엠엘이 같다는 거예요. 자, 뭐냐면은 자, 여기랑 여기랑 평행하죠. 그래서 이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초선의 발 딱 해서 그어주면은 자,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가 어때요? 같죠? 음.
그리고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은 자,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합동이 되겠죠? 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돼요. 음. 자, 여기 보면은 여기 공통이고 여기 구십 도, 여기 구십 도니까 음. 끼인각이 같죠? A 끼인각 같고 여기, 여기 같고 여기, 여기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어때요? 평행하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 이 반 처음에 있었던 이 삼각형이랑 여기랑 같은 거죠. 그럼 결국에는 자, 이거 두 배인 이 정사각형이랑 여기 직사각형이랑 어때요? 같죠? 그럼 반대로 여기 사각형이랑 여기 사각형도 같겠죠? 음, 똑같아요. 자, 여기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면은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또 여기를 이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여기, 여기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 삼각형이랑 또 이 삼각형이랑 같게 만들 수 있죠. 그리고 이 삼각형이랑 또 어떻게? 이렇게 해서 이 삼각형이랑 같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곱하기 이 하면 이렇게 되고, 곱하기 이 하면 이렇게 되고, 결국에는 얘랑 얘랑 같죠. 그래서 여기, 여기도 같으니까 이 삼각, 사각형 두 개 더한 거는 여기 더한 거랑 같다 라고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정리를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럼 필수 문제 삼 번 보면은 오른쪽 그림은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린 것이래요. 그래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다음 중 삼각형 에이비이, 에이비이, 에이비이 에이비이가 여기죠. 그래서 아닌 것은, 자, 에이씨이, 에이씨이. 자, 얘는 어때요? 여기랑 여기랑 평행으로 해서 만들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같은 거니까 땡. 그리고 에이비씨, 에이비씨. 자, 에이비씨는 여기가 되죠? 그러면은 자, 얘는 음, 아니네, 바로. 음, 어떻게 맞는 게 없어요. 그래서 예, 이 번이 정답이에요. 그러면은 나머지도 한번 볼게요. A, F, C, A, F, C 그러면은 얘죠. 자, 얘는 여기랑 여기 빨간 거랑 합동, 그리고 여기, 여기 합동, 여기, 여기 합동. 그래서 얘는 음, 똑같죠. 이렇게 되고 A, F, L, A, F, L 요거는 아까 전에 구했던 에이에프씨랑 어때요? 얘랑 수선의 발, 아, 요 평행선 그거 가지고 하면은 똑같죠? 그래서 얘도 땡. L, F, M, L, L, F, M. 자, 이 삼각형은 아까 전에 구했던 에이, 에프, 엘이랑 같죠? 그래서 얘도 땡. 그래서 A, C, D, E, A, C, D, E 이 사각형, 요 사각형의 넓이가 육십사 제곱센티미터래요. 그랬을 때 삼각형 A, F, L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때요? 이 사각형이랑 이 사각형의 넓이가 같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육십사에서 이로 나눠준 삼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답이 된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삼각형과 넓이. 자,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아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 대 삼각형 에이씨디는 M 대 N이라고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 일 번 개념 확인 문제 한번 간단하게 풀어볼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 여기 전체가 오십 제곱센티미터래요. 그리고 비피, 비피가 여기 삼 대 피씨가 이래요. 그러면 에이비피, 에이비피에 대한 비율 삼, 그리고 에이비, 에이피씨에 대한 비율 이가 되죠. 그럼 에이비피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삼각형 전체가 오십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전체 오십에다가 자, 비율 전체 오분의 에이비피에 대한 비율 삼이니까 약분 일, 십 해서 삼십 하고 센치 있으니까 제곱센치 단위까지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에이피씨, 에이피씨의 넓이도 똑같아요. 전체에서 자, 여기 전체 중에 이 해주면은 자, 나눠주면 일, 십 해서 정답은 이십 제곱센치라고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필수 문제 사 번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가 삼십육 제곱센티미터고 선분 에이피, 피씨 얘가 이 대 일이래요. 그리고 비큐, 큐씨가 일 대 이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삼각형 에이큐씨, 에이큐씨 이 삼각형의 일단 넓이를 구해야 되겠네요. 자, 그럼 에이비씨 전체가 삼십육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에이큐 여기니까 에이큐 여기에 대한 것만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비큐 대 큐씨 얘가 일 대 이래요. 그러면 전체 삼에서 큐씨는 이니까 약분 일, 십이 해서 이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되죠. 그러면은 여기의 넓이는 지금 이십사가 되는 거죠. 이십사예요. 그러면은 자, 피, 큐, 씨, 피큐씨 같은 경우에는 자, 요 삼각형이 되겠죠? 자, 이 삼각형은 어, 여기 에이피 에이피 대 피씨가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이래요. 그러면은 자, 전체 아까 전에 이 삼각형 에이씨큐에 대한 넓이 이십사가 전체가 되겠죠? 그리고 비율 전체 삼분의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여기 삼각형 얘는 일이죠. 그래서 풀어주면 약분 팔, 일 해서 이거의 정답은 팔 제곱센치 라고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그리고 필수 문제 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칠십이래요. 에이비씨디 여기. 그리고 비큐 비큐랑 여기 피씨가 이 대 삼이래요. 그랬을 때 삼각형 이제 여기 값을 구하여라 하는 거죠. 자, 평행사변형 넓이가 칠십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반으로 가른 거잖아요. 평행사변형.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칠십에서 이를 나눈 삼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비율 전체 삼십오에서 이 더하기 삼, 오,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피씨니까 삼 해주면은 약분 일, 칠 해서 이십일 제곱센치. 그래서 얘가 음, 삼각형 피에이비씨의 넓이가 된다라는 거예요.